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에서 점 리을, 점 미음, 점 비읍, 점 시옷은 변 기역, 니은의 5등분의 5등분 점이고 점 이응, 점 지읒은 변 기역, 디귿의 3등분 점이다. 사각형 미음, 시옷, 지읒, 이응의 넓이는 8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를 구하여라. 일단 이응, 시옷을 그읍시다. 그리고 또 이응, 비읍도 그어 봤을 때 삼각형 이응, 미음, 비읍과 이응, 비읍, 시옷의 넓이는 같아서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놓을게요. 이응, 시옷, 지읒을 X라 놓읍시다. 그랬을 때 얘 또 이응, 리을에 선을 하나 그으면 이제 여기 각각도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시옷, 디귿, 시옷, 디귿에다가 하나를 더 그으면 이제 여기가 X가 되는 거죠. 밑면이 같고 높이가 같으니까 얘는 얘랑 같다. 넓이가 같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각형 미음, 시옷, 지읒, 이응이 8cm라고 했으니까요. 결국 이 뜻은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X가 8제곱센티미터라는 거죠. 근데 삼각형 기역, 시옷, 디귿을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왜냐? 얘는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한 거에 또 더하기 x 더하기 x를 한 거니까요. 얘는 결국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x 이거가 또 8이고 당연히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x 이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결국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요. 8제곱센티미터가 두 개 있는 게 지금 삼각형 기역, 시옷, 디귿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이게 지금 8이라고 알려줬으니까 얘를 8이라고 넣으면은 여기는 8이 되고요. 여기도 이게 해보면 8이 돼서 이제 이게 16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린 이제 삼각형 시옷, 니은, 시옷, 디귿, 니은, 시옷, 디귿을 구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그거를 알려면은 이제 또 선을 그어야겠죠. 선을 그어야 되는데 이제 어디다 그어야 되냐면요. 이제 시옷 디귿에다가 그었었는데 제가 지워버렸네요. 시옷 디귿 선이 그어져 있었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또 선을 이렇게 다 그어보는 거예요.
네, 복잡하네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기역 시옷 디귿이 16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제 기역, 디귿, 리을과 리을, 디귿, 미음, 미음, 디귿, 비읍, 비읍, 디귿, 시옷 이 넓이가 모두 같아요. 근데 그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4개나 있어요. 그러면은 그 넓이가 같은 삼각형 그 한 개의 넓이는 4가 되겠죠. 16 나누기 4 해서. 근데 여기도 이제 삼각형 니은 시옷 디귿도 이제 4가 될 거예요. 왜냐면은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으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니은 시옷 디귿이 지금 4제곱센티미터라고 했죠. 제곱센티미터라고 했죠. 그러면은 이제 삼각형 니은, 기역, 니은, 디귿을 지금 묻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은 이제 두 넓이를 더한 건데 삼각형 기역 시옷 디귿과 삼각형 니은 시옷 디귿을 더한 거예요. 근데 우린 지금 기역 시옷 디귿이 16이라고 구했고 니은 시옷 디귿이 4라고 구했으니까 이거를 여기다 넣어보는 거예요. 16 더하기 4. 그러면 20이죠? 그럼 정답은 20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